용인시가 집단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수지산성교회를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역학조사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행사를 하는 등 방역수칙을 위반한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시는 해당 교회에 구상권을 청구하고 앞으로 모든 종교시설의 위반사항이 확인될 경우 즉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동하기로 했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용인 수지 산성교회입니다. 지난달 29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8일 만에 목사와 부목사, 가족, 그리고 부설학교 학생들까지 관련 확진자는 114명으로 늘었습니다. 확진자 중에는 용인 시민뿐만 아니라 성남과 평택, 강원도 평창 등 타 지역 거주자도 다수 포함됐습니다. 역학조사 결과 이 교회에서는 지난달 23일 재롱잔치 행사가 열렸는데 당시 참석자 상당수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 가운데 10대 미만 아이들 10명이 포함된 것도 재롱잔치와 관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해당 교회를 종교시설 방역수칙 위반 혐의로 고발하고 구상권도 청구할 방침입니다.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과태료와 고발 조치할 계획입니다. 특히 시는 교회를 대상으로 확진자 발생에 따른 입원비, 치료비, 방역비 등에 대한 구상권을 청구하겠습니다.
용인시는 시의 모든 종교시설에 대한 점검 활동을 강화하고 단 한 번이라도 방역수칙을 위반하면 즉시 집합금지 명령을 발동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